안녕하세요, 바이프로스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ChainRunner Q를 사용해서 대출한 코인을 다시 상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ChainRunner Q는 복잡하고 어려운 blockchain과 디파이를 쉽게 하기 위해 개발된 서비스입니다. 여러 디파이와 서비스가 여기서 한 번에 제공되기 때문에 일일이 다른 디파이를 방문하지 않고도 여러 가지 서비스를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이전 가이드 영상에서는 디파이에서 대출을 해보았었는데요. 오늘은 ChainRunner Q를 활용해서 디파이로 대출받은 코인을 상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ChainRunner Q의 모든 서비스를 사용하려면 반드시 Biport나 MetaMask wallet을 연결해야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BSC 네트워크로 바이파이에서 BNB 토큰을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상환하기 위해서는 상환하기 메뉴를 클릭해서 바이파이의 BNB 상환하기 버튼으로 시나리오를 접속하겠습니다. 첫 번째 스텝에서 상환 가능한 BNB 토큰을 확인하고 Save and Next 버튼을 누르고 상환할 BNB 토큰 수량을 입력하고 Run 누르고 또 Run 누르고 수수료를 지불하면 이렇게 쉽고 빠르게 대출한 토큰 상환이 완료됩니다. 바이파이로 접속해보면 실제로 대출금 상환 프로세스가 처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재까지 bifi 플랫폼뿐만 아니라 ChainRunner Q로 Venus, Compound, Aave 등의 디파이 서비스를 활용해서 토큰을 대출받고 반대로 대출한 토큰을 상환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ChainRunner Q를 활용한 쉽고 빠른 코인 상환 가이드였습니다. 다음에도 디파이를 쉽게 사용하고 싶은 유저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